오늘 이 토마토가 채소라고도 하고 과일이라고도 하는데요. 요것이 빨갛게 익으면 의사, 의사 얼굴이 파랗게 된다는 속담이 있다고 해요. 그만큼 토마토가 의사가 필요치 않을 정도로 건강에 아주 좋은 식품이라고 하는데요. 그런데 잘 안 먹게 돼요. 그쵸? 오늘 아주 잘 먹고 맛있고 건강하게 드실 수 있는 진짜 좋은 방법 알려드릴게요. 먼저 토마토 윗부분을 도려내고 속을 파내줍니다. 토마토는 생으로 드시는 것보다요, 열을 가해서 드시면 몸에 더 좋다는 거 알고 계시죠? 요거 속 파내는 거는 아주 쉬우니까 잘 하실 수 있을 거예요. 토마토는 또 파란 거보다 빨갛게 익혀서 드시는 게 더, 더, 더 영양소 흡수율이 높다고 합니다. 그런데 빨갛게 익혀서 먹으려고 두었다가 먹어야지 먹어야지 하다가 보면 어느새 물러있고 곰팡이가 <laughs> 피어 있더라고요. <laughs> 그래서 제가 오늘 맛있게 영양소가 가득하게 드시는 방법 제가 알려드릴게요. 아주 예쁘게 잘 팠죠? 음, 좋아요, 구독 꾹꾹. <laughs> 어, 파를 좀 썰어 넣으시면 좋은데 제가 지금 파가 없어가지고 양파에 보니까 싹이 올라왔길래 그것을 썰어서 속에 넣어 볼게요. 여러분들은 파가 있으면 쪽파를 넣어 주시면 됩니다. 없으면 패스, 안 넣으셔도 되고 집에 있는 걸로 하세요. 그리고 체다 슬라이스 치즈가 있길래 이것도 한번 넣어 볼게요. 요거는 제가 외국 영상에서 막 뜨길래 해서 먹어, 먹어보았더만 너무 맛있어 가지고 여러분들께 빨리 알려드려야 되겠다 싶어서 제가 알려드리는 거예요. 먹어보고 맛있는 건 제가 어, 알려드리, 알려드릴게요. 맛있는 건 농갈라 뭐라 했듯이. 근데 아이고야, 제가 계란 한 판을 사는데 전부 쌍알이에요. 쌍알. 축당첨이에요. 그쵸? 축당첨. 오, 대박. 좋은 일이 있을래나? 이, 이거는 한 알이네. <laughs> 한 판이 거의 쌍알이었는데 이거는 한 알이네요. 좋은 일이 있을, 있을 것 같아요. 여러분들에게도 드릴게요. 좋은 일. 팡팡 행운 후추 소금 솔솔 뿌려줍니다. 그리고 마요네즈 뿌려주세요. 기름하고 같이 드시면 또 더 좋다고 하니까 기름보다는 마요네즈를 기름으로 만들잖아요. 그쵸? 그래서 대신에 고소함을 더하라고 뿌려줄게요. 그리고 좀 전에 썰어 놓았던 파 솔솔 뿌려주시고요.
요거 꽁다리는 받침대로 쓸 건데 다 하시고 나서 드시면 너무 맛있어요. 밑에 게 더 맛있어요. 진짜예요. 예쁘죠? 또 넣을 게 있어요. 잘 보세요. 단디 보세요. 뭘까요? 치즈입니다. 치즈. 치즈가 몸에 나쁜 거 아니에요. 단백질이라서 우유 치즈여서 어, 좋다고 해요. 어떤 분은 다이어트 할 때 치즈만 드시고도 다이어트도 하시더라고요. 근데 한 가지만 드시면 몸에 해롭죠? 여러 가지 골고루 이렇게 해서 드시면은 한 끼 식사 충분합니다. 오븐이나 에어프라이기에 넣어 가지고요. 이백 도씨에 이십 분 정도 구워주는데 젓가락으로 꼭 찔러 보세요. 꺼내기 전에 계란이 익었나 안 익었나 보시고 꺼내셔야 합니다. 집집마다 다 또 온도가 다르고 하니까요. 그죠? 아 뜨거워. 어 뜨거워. 우리 오또고는 잘 있나 모르겠네. 오또고 영상 잘 찍고 있던데 그쵸? 잘해 먹고 있어서 제가 너무 편하고 좋아요. <laughs> 아들 하나는 잘 낳아놔서 그치야? <laughs> 대구말로 아들 하나는 팔자로 낳아놨다 이러더만 <laughs> 농사 잘 지었어 그치야? 한번 볼게요. 속이 잘 익었나? 와따메 참말로 잘 익었지? 아이고 맛은 또 더 죽입니다. 예. 너무 맛있어요. 한 개 먹으면 막 배가 벌떡 일어나는 게 있잖아요. 막 주름도 뻑뻑 펴지고 막 확 젊어지는 것 같습니다. 포만감도 있어가지고 너무 맛있어요. 말로 어떻게 표현을 할 수가 없어요. 여러분 꼭 한번 해서 드셔보세요. 속을 한번 보세요. 영양, 보기만 해도 영양소가 아주 풍부할 것 같지 않나요? 배도 빨리 꺼지지 않고 아주 좋은 음식인 것 같습니다. 고맙습니다. 항상 감사합니다. 유튜브 영상도 감사하고 <laughs> 저에게 이런 걸 알려주신 외국분도 감사하고 항상 구독, 좋아요 해주시는 여러분들도 감사하고 이렇게 맛있게 먹을 것을 주시는 음, 것도 감사하고 모두 다 감사할 일입니다. 그쵸 여러분? 힘든 일이 있어도 부정적인 생각 버리시고 좋은 생각만 하시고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십시오. 감사합니다.